쭈봉 게임하니? 오늘 셋째 날이야, 주하나. 주하나, 이제 아이리조트 가자. 머드스파 하러. Let's go.
이거 한 1시간.
지금 머드스파 하러 가고 있죠?
응.
여기 사람들이 사는 곳인가 봐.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아이리조트. 아, 대기 번호. 대기 번호가 있어. 더 일찍 왔어야 되나 보다. 우리 이거 인터넷으로 샀는데 샀어도 저기 카운터에서 뭐 바꿔야 되나 봐. 그리고 종이로 주는데 이거를 계속 내면서 다녀야 된대. 안 젖게 잘 갖고 다녀.
달러 달러.
할아버지 돈 많네. 그러네. 2달러지.
두 번 받았으니까.
용돈 받았다.
자, 140이 안 되면 못 들어가는 데인데 한번 서보세요. 자, 여기는 머드 온천입니다. 머드 온천.
그렇네.
엄마 가자.
아, 이거 찍어서 가는 거야.
그렇군요.
그 유튜브에도 올릴까요?
어? 아, 귀중품 없어. 아, 라카 이쪽으로. 여기서 옷을 받아서, 아, 저기 men woman 있네. 안녕하세요. Hello.
스님 티켓 가지고 모두 남몽 지역 Hàn Quốc.
열쇠.
여자 스님.
네. 여자. 여기다 옷 넣고 옷 갈아입고 출발.
저기 씻고 저기서 놀고 놀고 노는 건가 봐.
저기다, 저기다. 어떻게 알았대?
여기야 머드.
아, 여기 물어볼까? 머드? 네. 네. 그냥 쭉 가다 보면은 다 알아서 일로 오라고 부르네.
야, 오케이. 오케이. 우와. 네, 5 people. 네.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자. 다 같이.
갖다 놓고
진짜 좋아. 오, 좋다.
됐어?
차라리 발 이렇게 발. 응. 얼굴만.
이따 물로 한번 씻어내도 될 것 같아요.
이거 목욕 가방으로 좋아. 아무튼 뭐 수영장 같은 데 갈 때. 물이 하나도 안 들어가. 어. 물 만난 거 맞잖아. 와. 계란. 사람이 별로 없어서 너무 좋다.
Paint me a scene, city in color, the way that you see it, the way you see it. Don't you wish that I could give you, I could give you everything.
지금 물놀이 가고 있죠. 파도풀이에요, 파도풀.
If you wanna run ahead, I'll meet you where the water meets the earth we cling to.
엄마와 아들.
If you wanna find the edge, I'll come too. I could run around this world all day with you. Weightless, floating through the day. Trust that I'll be okay. I'm happy alone, waiting for you. Wait until you realize.
자, 이거 타고 워터파크로 갑니다. 아, 주한이 놀았던데 안녕. 이따가 근데 또 올 거야, 어차피.
오, 시원해.
그치만
오, 시원해.
이거 타는 거야.
저기 있지 않을까?
재밌겠다. 얘는 주한아, 파란색 찾아서 가야 돼. 알았대. 손 조심해야 되는데.
Sing it out like you want to, dolly, like you're 17. And everything, everything feels like a dream.
와, 멋지다, 멋지다.
Oh, I,
멋지다.
I could show you this world around you. Through my eyes, my whole view. The place I love, the place I cling to. Weightless, floating through the day. Trust
재밌었어? 재밌었어? 이제 옷 갈아입으러 가자.
여기?
만져봐, 이 부들부들거리지? 응. 엄마도 부들부들거리지.
수아나, 저거 고기 구운 거야. 이거 먹을 수 있어. 얘는 그냥 튀김인데 식감으로 이렇게 하나 이거 이렇게 넣어서 이거 얘 하나랑 넣고 싶은 야채 넣고 이걸 좀 굽고 붙여서 주잖아, 고기. 맛있어? 여기가 담시장이야, 저기.
담배시장인가?
여기 코코넛도 있고. 저기 뭐 먹을 거야?
사탕수수 먹으려고 했는데.
사탕수수 500원.
싸다.
사사.
싸다, 싸.
하나, 너는?
이게 더 맛있네. 엄마는 사탕수수랑 passion fruits. 한번 먹어봐. 상큼하지?
잘 익었어요.
이거 잘 익었다. 하나 두리안 도전? 이거 진짜 맛있다. 한 팩 더 먹을까? 아니, 이제 사고 싶은 거 사? 봐봐, 여기서부터 장난감이야.
팽이 같은 거부터 오늘 살 거거든?
어.
엄마 여기 먼저 봐보자 일단.
어, 그래.
어, 한산한데? 나 한시장,
어. 그니까 할만하다니까. 여기 저기 많잖아, 저거.
한시장이 개미지옥이었구만.
Tay mua mu lơ lấy đây 5 bộ dính hết miệng nó 5 bộ.
붙어봐.
나는 맞아, 사이즈.
오, 좋네.
Ok.
오케이.
Basi.
바지? 바지 맞겠지.
4 4 extra.
4X.
Ok.
두 개 90.
어디? Hả? 90 no. Ok. Mẹ 오만.
가자, 가, 가, 가. 95?
Ok, 95. 오빠 더 큰 거 비싸 mà 똑같아요, 니야.
응.
두 개 사 그러면.
응.
하나씩.
그리고 이거 티셔츠 오빠가 살 거야? 이것도 하고, 이거 one more, one more.
X large one more.
X large. 여기 앉자. 주하나 두 번째 마사지야? Do you like mango? 자, 이제 저녁 먹으러 갑시다.
할아버지는?
여기야, 저기야.
맛있는 데가 또.
이게 진짜 유명한 곳이야.
예전에 그 다낭에서 한번 저희끼리 밤에 술집 갔잖아요. 그런 데인가 봐요, 여기가. 이것저것 조금 조금씩 나오고 많이 나오는데.
주하나 봐봐. 뭐 먹을 수 있어? 이거 먹어, 옥수수.
옥수수, 오징어.
이게 뭐야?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되지.
이거 키조개 관자.
내후년에 올 거 내일 내년에 가면 되지.
이렇게 돌려쓰기 하면 안 된다고.
맛있어? 되게 많이 시켰는데 벌써 엄마 이거 이 아까운 걸.
그러니까 나는 베트남 좀 맞는 것 같으니까. 가자.
엄마가 가고 싶은 곳 저장해 놓은 거야. 봐봐.
아, 왜 쇼핑몰이야?
아니, 맛집도 있고. 여기서부터 야시장이야. 건너야 돼.
열도 열악한 환경이잖아.
Thank you. 맞아?
Thank you. 4만 맞아.
2만 원. 가자. 맛있어?
주한이 원하는 와, 그럼 완전 좋은 거잖아.
상큼하고 달콤해.
엄마 한 번만 줘.
아, 너도 먹고 엄마도 먹고.
가자 이제.
달콤하지.
여기 야시장 어때? 네가 딱 싫어하는 스타일.
어.
<laughs>
많이 거는 스타일.
저 사람이잖아. 어? 원래 바다 가고 싶었는데. 주한아.
저 배경 사진 한번 찍어보자, 아빠랑. 나 저기 서 있으면 돼. 엄마 보면 돼.
안 가고 멀리서 찍기.
노래는 비슷한데?
이게 뭘까?
Ủa máy này mới tắt hả? 뭐가 나온 거야?
봐봐, 이제 뭐가 나올 건가 봐. 기다려. 아.
40개야? 40개? 와, 엄청 많아!
40번 할 수 있는 거야, 이제.
아, 이거를.
아.
알았어?
오, 다 들었어, 다 들었어, 다 들었어, 다 들었어.
야, 이거 봐. 이렇게 나온다.
뭐야, 이거 티켓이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렇게 해서 모으고 있어야 돼. 잘 모아.
잭팟 터질 수도 있는 거야.
봐봐.
오! 12개, 12개. 12개가 나올 거야, 이제. 그런 거 같은데? 아니야?
뭐가 그래?
고인물! 초고인물, 초고인물.
야, 이런 거래. 차라리 이런 거를. 지원아, 이거 어떡해. 야, 오빠 장난 아니다, 이 사람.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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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야, 어떡해, 이분.
아, 끝났다.
한 판에 하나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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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더. 아, 어떡하는지 몰라가지고 잘못했어.
하나 해봐, 엄마가 해볼게.
오! 엄마 맞춰야 돼. 엄마 맞춰야 돼. 어?
뭐야? 깜빡깜빡해.
나오는 거야, 이거. 나올 거야, 이제 곧. 나 저기 위에 나온다. 오케이, 이거.
나 뭐 뭐 한 거야? 뭐야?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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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아, 뭐야, 깜짝이야. 나 대박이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거 얼마나 들어가는 거야, 지금?
아, 저 옆에 있는 애가 저거 하려고 했는데 내가 한 방에 이거 먹은 거야. 어떡해, 쟤 옆에서 머리 이렇게 하고 있어. 어떡해.
내가 지금 하고 있었는데 엄마가 다 또 망쳐버린 거야, 엄마가.
한 방에 어떻게 해요?
그니까. 나 어떡해?
왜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이거? 아, 이거 코인 그만큼 나오나 봐.
어떡해, 엄마. 잭팟이 터졌어. 잭팟이 터졌어요. 이만큼. 이걸로 뭘 바꿀 수 있을까? 쟤 큰 애를 잡아야 되는데.
얘가 딱 올게, 얘가 딱 올게. 링크로. 3짜리.
오!
엄마 조금만 더 하면.
애기 너무 재밌어하는데?
잘 빼면 저거 한 장 더 받을 수 있대, 주원아. 어. 어.
두 개 더 나.
너.
6, 700개.
여기로 오래. 잠깐만 일로 와봐.
4376. <laughs> 어떤 거 해야 돼?
에?
이거 몇 개? 저거 되지 않아요?
4300?
안 돼요? 안 돼요?
드론.
야, 잭팟 아니었어?
잭팟 아니었나?
오, 우리 상품.
아니다.
아, 얘랑 아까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이길래.
봐봐, 주하나 뭐 받았어? 야, 우리 5,000원 해가지고 받은 거야.
열심히 했다 그래도 보람이 있네 이제.
아, 가자. 이제 귀가합시다.
얘는 메로나를 메로니아라고 하는 것 같아. 모양도 똑같아.
Thank you. Bye. 가자.
그냥 완료.
맛있어. Creamy해. 오빠.
이건 이길 수가 없다.
역시 사탕수수지.